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욥기 사십 장 묵상입니다. 앞에서 하나님은 욥을 향하여 천지 창조와 자연의 신비에 대하여 열거와 반복법을 사용하여 질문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문에서는 당신의 그러한 질문에 답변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욥은 이러한 하나님의 요구에 아무런 답변도 하지 못하고 자신은 답변을 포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질문에 아무런 답변도 할 수 없는 자기의 무지를 인정한 것입니다. 그는 친구들의 주장에 대해서는 아주 장황할 정도로 답변함으로써 자신이 친구들의 지혜를 능가한다는 사실을 입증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와 변론할 기회만 준다면 자신 있게 답변할 것임을 거듭하여 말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질문을 받고 아무런 답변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함으로써 자신의 무지와 함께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였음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는 인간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하여 그 이유를 다 알 수 없다고 할지라도 자신의 유한한 지혜에 근거하여 함부로 판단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섭리에 겸손하게 순복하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욥이 대답할 말이 없다고 했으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를 부인하고 오히려 자신이 의롭다고 주장했던 욥에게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고 물으십니다. 욥은 이미 그런 능력이 없는 존재로 드러났으나 하나님은 더 분명히 깨닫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그의 공의로 세상을 다스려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처럼 교만한 자를 낮추고 악인을 그 있는 곳에서 짓밟으며 그를 모두를 심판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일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옳다고 인정하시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욥의 불평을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 혹은 공의로운 심판을 부정하는 것으로 여기시고 너가 한번 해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이 공의로운 심판주라는 것을 인정한다면 결코 하나님께 불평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자신이 지으신 피조물 중 으뜸인 베헤못을 주목하도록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의와 그에 대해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을 외쳤던 욥이 배워야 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베헤못의 면면을 소개합니다. 허리와 배의 힘줄로부터 나오는 힘, 백향목 같은 꼬리, 넓적다리 힘줄, 금속 같아서 결코 부러지지 않는 뼈까지 베헤못은 참으로 모든 피조물 중에 으뜸입니다. 베헤못의 신체적인 특징에 관한 이러한 묘사는 이 짐승이 인간의 상상을 뛰어넘을 정도로 매우 강하고 튼튼한 피조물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베헤못을 피조물의 으뜸으로 지으시고 다른 피조물들에게 베헤못의 필요를 채우도록 하셨습니다. 산은 그의 먹을 것을 내며 연잎은 그늘을 만들어주고 시내 버들은 그를 감싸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물의 소용돌이도 요단강의 쏟아짐도 베헤못을 위협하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누구도 살아있는 베헤못을 사로잡거나 갈고리로 그 코를 꿰 수 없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인간이 잘 이해하지도 못하고 조종할 수도 없는 베헤못에 대해 언급하심으로써 오직 자신만이 세계를 통치할 충분한 권능과 지혜를 소유하고 계시다는 교훈을 더욱 확실하게 욥에게 전달하신 것입니다. 욥의 문제점은 자기의 의를 기준으로 절대자인 하나님의 공의와 통치를 판단하고 자신을 심판자인 하나님의 위치에 올려놓았다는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당신의 피조물 중에 가장 강력한 동물들로 실례를 들어 인간의 무능함과 한계를 지적하심으로 욥의 잘못을 깨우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주권에 항거할 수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상황에 처하게 하시든지 어떤 일에 사용하시든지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그 주권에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아멘.